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챠오입니다. 아, 미안. 안녕하세요, 챠오랑 입니다.
꾸꾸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그래서 경주로 드라이브 겸 지금 가고 있습니다.
천원 너무 많지? 삼천짜리.
어, 너무 조금만 조금만 사자.
아, 음, 어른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 많이 안 오더라.
경주 교촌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자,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그런지 엄청 한적하네요. 사람도 없고. 자, 일단 김밥부터 먹자.
먹어봅시다.
교리김밥을 사왔어요.
이거 한번 찍어줘야지.
어, 찍어줘야지, 다음에. 자, 짜란!
한 줄에 삼, 삼천오백 원.
여기 어, 한 줄에 삼천오백 원이고 여기 안에 김, 계란이 진짜 많아요. 계란김밥. 계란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좋아하실 것 같은데? 먹어보자. 저희는 세 줄만 샀어요. 음, 맛있다.
많아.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음, 이게 진짜 맛있다 이런 느낌이 아닌데 먹고 나, 나면 계속 생각나는 맛.
음, 맞아.
나중에.
계속 먹게 돼.
음. 이렇게 계란이 엄청 많아. 음. 음.
맛있네.
저탄고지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은 탄수화물 폭탄이겠다.
고지방?
응. 응.
저탄수화물 고지방?
응. 음, 맛있어. 근데 진짜 짭짤한 것 같아.
음.
계란이 되게 짭짤하지?
고소하고.
응.
이 계란 간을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근데 이게 잘 풀어져요. 막 잘 터져, 계란이. 아니, 김밥이.
음.
음. 원래 매장 안에서도 먹을 수도 있는데 매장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먹고 밖에도 줄을 너무 많이 서서 음, 그냥 포장해 와서 차 안에서 먹고 있어요.
음.
음.
단무지 없나?
오이.
음.
음, 음. 자기 단무지가 있다.
음.
근데 음. 여기 단무지도 직접 하시는 건가 봐요.
단무지가 진짜
하얀 색깔.
음.
그지?
맛있네.
몸에 좋은 단무지. 나 되게 별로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음. 얼마나 먹을지 몰랐지.
응. 짜란. 음. 계란이 가득가득.
그 얇은 계란.
음. 음. 계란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배가 찬다. 이게 일 인 두 줄까지만 살 수 있는데 그래도 막 앞에 분들은 애기들, 응, 애기들 두 명 포함해가지고 막 엄청 많이 사시던데.
음, 맞아. 애기들 들어오니까. 음, 맞아.
응.
진짜 하긴, 이- 인원수도 하긴 하던데.
응, 응, 응.
근데 우리가 예전에 왔을 때는 줄이 많이 없었었고 그래서 그날은 일 인 이 줄, 일 인 두 줄 제한 안 했었어요.
음, 음. 그랬던 것 같아.
응. 그냥 몇 줄 사시겠어요? 해서 많이 샀었어.
음.
그래서 자기 부모님, 자기 가족이랑 우리 가족 거 포장 많이 하셨잖아.
음. 맞아.
응. 그때그때 다른가 봐. 짜잔! 이게 인절미 아이스크림이래요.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어요. 먹어보자.
음. 먹어보자.
음!
아이스크림 약간 특이하던데?
음!
약간, 약간 새콤한 맛이라고 약간 그 요거트 맛 아니?
약간 되게 그냥 고소한 근데 바닐라는 아닌 것 같고 약간 인공적인 맛이 나는데?
뭔가 인공, 인공적인 게 아니라기보다 인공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뭔가 좀 요거트?
응. 이게 인절미가 되게 맛있대요, 남자친구는.
아까, 아까 인절미 봤잖아.
먹어보자. 음. 음!
손수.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음. 인절미를 아까 거기서 직접 막 치고 계시더라고요. 인절미가 맛있네, 이거는.
인절미를 음.
음.
부드럽고 쫄깃하고
음.
인절미만 사야겠다.
음. 그러고 싶다. 근데 살 수 있었나? 인절미가 진짜 맛있어요. 완전 부들부들 쫄깃쫄깃.
음.
음. 음, 먹어.
아이스크림.
교촌 가람에서 산 약과도 수제 약과.
이거 안 먹어?
응? 수제 약과랑 같이 먹어볼래.
아, 이거 육아.
어. 아니, 어, 아, 유, 어? 어.
육아.
아니.
음, 찍어 먹으면 맛있구나.
음. 이렇게
음,
올려서,
좋은 생각이다.
음. 아이스크림을 올려서, 이건 유과.
음,
아, 약과. 음. 약간 페스츄리, 페스츄리 같은 약과인데,
음, 그러네?
응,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쫀득쫀득하고 부들, 그러니까 쫄깃하고 쫀득쫀득한 그런 약과가 아니야.
어?
되게 딱딱하고, <coughs> 응, 뭔가 튀겼는데 그냥 진짜 튀긴 느낌? 튀긴 과자 느낌? 난 별로. 근데 달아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인절미에 지금 감동하고 있는 꾸꾸.
녹아 녹아.
단 걸 먹으니까 짠 게 생각나는걸? 아까 휴게소에서 산 마늘빵, 마늘 바게트 먹어봐야 돼. 음, 맛있다.
마늘빵.
음, 음, 맛있다. 이거 되게 버터향 되게 많이 난다.
음, 막 갈리는
음, 기대 없이 휴게소 샀는데 되게 맛있네. 음, 음. 이걸 오천 원에 판다고 뭐라고 했는데, 욕했는데 아까.
음,
음, 오천 원이라고 해서 비싸다고 했는데 비싸긴 한데 맛있어.
음.
그리고 호두과자.
호두 과자.
음. 수제팥인가 봐.
그치.
음.
나도 그 느낀 게 이게 앙 팥이 원래.
음. 약간 직접 만든 팥 느낌, 팥 맛인데?
음,
음. 음, 호두 되게 크게 들었다. 음, 팥이 엄청 달지 않은데 되게 담백하게 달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소떡소떡을 못 먹은 게 아쉽다. 소떡소떡을 먹어야겠어. 올라가는 길에.
음. 올라가는 게 먹자.
응. 근데 차, 우리 앞에 차 이렇게 대도 되는 거야? 이 방향으로?
응, 좋대.
마주보니까 좀 당황스러운걸?
음, 어? <laughs> 당황스럽네. <laughs> 계속, 계속 손이가 진짜 손이가
응. 계속. 이게 짭짤하고 그래가지고.
고소하고 이런 이상해.
응.
진짜 이상해.
응. 내일 또 이러고 몸무게를 아침에 재고 또 울겠죠?
처음 먹었을 때 이게? 이게 주워서 먹고 맛있다고?
응.
이게? 이런데 두 개 먹고 세 개 먹더니 손이가 아, 맛있네 맛있네 하고 집에 와보면 또 생각나.
뭐야? 응.
막 처음 먹었을 때는 완전 우리 진짜 뭔데?
아, 이거 먹을래.
이러면서 괜히 많이 샀나? 근데 그 한 대충 조금 먹다가 놔뒀는데 그 부산 가는 길에 또 계속 몇 개씩 계속 꺼내 먹고
음,
왜 자꾸 생각나네? 이러면서.
너무 커.
음! 평소에 한 끼 먹을 때도 밥, 밥을 전혀 안 먹거든요? 오늘 망한 거야. 오늘 다이어트는 망한 걸로. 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지금 열한 시인데 열한 시가 좀 넘었는데 지금 이제 일어났어요. 감기기가 살짝 있어가지고 늦잠 좀 잤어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방탄커피 한 잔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이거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아침에 이거 한 잔 마시면 약간 배가 엄청 불러가지고 포만감이 있어가지고 음, 좀 공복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방탄커피 재료 버터? 그 이즈니 버터인가? 애실의 버터인가? 그거 사러 이마트에 왔어요. 역시 애실의 버터는 구할 수가 없군요. 이거 하나 사서 가야겠어요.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튀김?
아니,
응, 자기 먹어.
음, 튀김옷이 안 두꺼워서 좋다. 떡도 샀어요. 음, 떡이. 그래도 난 이렇게 빼먹는 게 제맛이지. 괜찮네.
응.
음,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음, 아니, 실하네.
응. 역시 남천하면 떡볶이. 진짜 맛있어. 튀김은 진짜.
모임 갈 때까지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게 목표였는데 실패.
진짜.
이거 이 부위 다들 아시죠? 교촌 허니콤보 시키면 다들 어, 그 허벅다리 그건가?
음, 맞아. 안 해?
그 부위인가? 이거 손으로 자꾸 돌려 먹어야 돼.
맞아. 손을 자꾸 먹어.
저는 치킨 먹을 때 탄산을 먹지 않습니다. 일말의 양심이라고나 할까? 다이어터로서의?
다이어트가 치킨 먹는 거 자체가 양심이 없어.
그건 그래. 음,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진짜 그만 먹어야겠다. 진짜 마지막. 꾸꾸가 화장실을 간 틈을 타서 하나만 더. 음. 어. 치킨.
어?
이게 마지막. 저는 지금 송년회를 하러 친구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원래 오늘 친구 집 갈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마트에서 엄청 먹어가지고 일단 지금 엄청 걸어가고 있어요.
야, 빨리 불어라 이제.
야, 불자. 십삼 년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줌마는 인권 없는 거.
이거 뭔데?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하자.
수고하셨습니다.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 다 하면 주인님 하세요.
주인님 한 말씀
방.
올해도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주인님 하세요.
네.
음, 이거 맛있다.
사장님 괜찮.
먹어요.
오빠 오빠.
어, 근데 이거 촌농인가? 잠깐만.
응, 촌농이 촌농.
어, 안녕하십니까.
어,
못, 못 일어나겠다.
오빠, 오빠, 오빠 여기다 인사해달라고 해.
드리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빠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니 여기로 들어와야지. 왜 글로 가노?
응. 오빠 여기 인사해주세요.
몰라 저번에도 자꾸 온나 그게.
유튜브
유튜브 한대.
음, 먹어라, 먹어라. 왜 하나만 폈나?
어?
식사하세요.
상을 왜 하나만 폈나?
피자 보니까 하나 더 필까?
맛있어?
하나 더 필까? 상, 상, 상.
음. 이거, 이거 크림 진짜 맛있다.
단독상만 하나 하면 돼.
오빠, 오빠 상을 그래. 따, 따로 펴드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그래?
뭐, 저 비닐비누
하나만 더.
이 크림 뭐야?
요거트. 야, 이렇게 딱 먹어봐, 여기서. 일자로.
밑으로?
음. 진짜 맛있다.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놀라이 같다, 진짜. 지금.